5, 4, 3, 2, 1, 1, 1.
When the last time y'all heard it like this?
Big body beamer with the 22 floating, windows down with the whole top open. Hit the switches that's bounced on the road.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Oh! Big body beamer with the 22 floating, windows down with the whole top open. Hit the switches that's bounced on the road. Here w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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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we go.
When the last time y'all heard it like this?
Big body beamer with the 22 floating, windows down with the whole top open. Hit the switches that's bounced on the road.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Oh! Big body beamer with the 22 floating, windows down with the whole top open. Hit the switches that's bounced on the road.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Windows down with the whole top open. Hit the switches that's bounced on the road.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Big body beamer with the 22 floating. Windows down with the whole top open. Hit the switches that's bounced on the road. Here we go, here we go, here we go.
When the last time y'all heard it like thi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그라운드 위에서의 드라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고요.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는 디비전 라이벌 경기입니다. 레알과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네, 선수들 오늘 경기를 양보할 순 없겠죠. 최선을 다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반데이크 재빨리 걷어냅니다. 레알의 오늘 선발 출전 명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알리송 골키퍼가 골문을 맡습니다. 버질 반데이크와 크리스티안 로메로가 중앙 수비로 출전하고요. 하피냐와 네이마르가 윙으로 나섭니다. 그리고 호시탐탐 골을 노리는 스트라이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입니다. 터치아웃 되기 전에 살려냈습니다. 공만 잘라냅니다. 유나이티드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크 메냥이 골문을 지킵니다. 데스티니 우도기와 조반니 디 로렌초가 풀백으로 출전하고요. 케프렌 튀람과 도미니크 소보슬러이가 중앙 미드필더로 볼을 운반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명의 스트라이커가 최전방을 맡습니다. 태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램파드 꺾을 필요 있습니다. 자, 램파드인데요. 아, 멋진 태클이에요. 반칙 아닙니다. 레앙, 도미니크 소보슬러이, 우도기. 자, 돌아뜁니다. 아, 아직 있습니다. 있어요. 여기서 공격 막히면서 공 넘어갑니다. 아쉽습니다. 램파드, 쿤데. 어이없는 실수네요. 네이마르. 아, 불안한 볼터치. 도미니크 소보슬러이, 무사 시소코. 아, 좋습니다. 태클 잘 들어갔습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아다마 트라오레, 케프렌 튀람. 이번엔 읽혔어요.
Up, take off, levitate. It's a vibe, it's a vibe. Let the door come straight light.
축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보내드리는 저녁 경기 날씨가 아주 맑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자, 이번에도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질 것 같은데요. 매드 레즈 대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네, 언론에서도 이 경기를 꽤 많이 다뤘거든요. 어떤 경기가 될지 저도 한 명의 축구팬으로서 기대가 됩니다.
자, 매드레즈의 선발 명단입니다. 쿠르투아가 골대를 지킵니다. 안토니오 뤼디거와 로날드 아라우호가 중앙 수비를 책임지겠고요. 그리고 두 명의 포워드가 출전합니다. 유나이티드의 선발 라인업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크 메냥이 골문을 지킵니다. 조반니 디로렌초와 데스티니 우도기가 측면 수비를 맡고요. 케프렌 튀람과 도미니크 소보슬러이가 중앙 미드필더로 볼을 운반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전방 공격에는 가레스 베일과 로타 실린이 출전합니다. 찬스죠. 로타 실린! 반칙이에요. PK입니다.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아, 주심이 카드를 꺼낼 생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오, 경고는 차치하더라도 페널티킥을 주고 싶지 않았을 텐데 결국 페널티킥으로 실점 위기가 왔어요.
오, 득점합니다. 키퍼의 움직임을 예상했습니다. PK 성공합니다. 자, 혼자서 공격을 풀어갑니다.
우도기. 볼 뺏었습니다. 태클 좋습니다. 아, 많이 올라왔어요. 자, 올릴 수 있는 기회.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죠. 공만 잘라냅니다. 멋진 태클입니다. 레앙. 레앙. 여기서 막히네요. 아, 미드필드 지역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멋진 태클 공 따냅니다. 에이, 멋진 선방입니다. 티보 쿠르투아. 크리스털던. 디로렌초. 로타 셸린. 케프렌 튀람. 무사 시소코. 공을 넘겨줍니다. 주심이 파울을 선언합니다. 로타 셸린. 막혔습니다. 슈팅 막힙니다.
Happy birthday to Sasha Walker, celebrating today from Grandad Stan and Gran.
그리즈만. 하파엘 레앙. 도미닉 소보슬러이. 아, 뒷공간을 잘 봤습니다. 유나이티드 코너킥을 획득합니다. 안쪽으로 막았어요. 막았어요. 키퍼가 막았습니다. 이번엔 코너킥이 과연 골망을 출렁이게 할 수 있을까요? 골키퍼 쉽게 낚아챕니다. 패스의 질이 좋지 못했습니다. 셸린. 자, 공간 잘 봤어요. 셸린. 크로스바 맞고 흘러나옵니다.
눈 앞으로 넘깁니다. 골키퍼가 쉽게 공을 따냅니다. 크리스톨던. 자, 메들레즈 공격 전개합니다. 네. 자, 좋은데요. 가로챕니다. 실수를 유발합니다. 마켈렐레. 아, 못 빠져나왔네요. 이건 옵사이드죠.
그렇습니다. 이미 라인보다 앞선 상황이었거든요. 패스를 받았을 때 선수 본인도 아차 싶었을 겁니다.
디로렌초. 자, 선수들끼리 공을 주고받으면서 기회를 또 노리고 있습니다. 골문 가깝습니다. 차단합니다. 주심이 경기를 멈춰 세웁니다. 옵사이드입니다. 공 주인이 바뀝니다. 셸린, 그리즈만, 마켈렐레. 공격권 넘겨줍니다. 또 문제가 발생합니다. 조니치, 그리즈만, 인터셉트 끌어냅니다. 자, 역습할 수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갈 수 있을까요? 레앙, 베일, 찬스죠. 베일! 아, 위기를 모면합니다. 멋진 수비예요. 도미닉 소보슬러이. 자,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 자, 후반전 시작됩니다. 유나이티드가 한 골차 리드를 끝까지 지켜낼지 주목됩니다. 아, 좋습니다. 자, 연결할까요? 자, 중앙 쪽으로 들어옵니다. 코카실리. 아, 아라우호가 막아냅니다. 자, 돌아오질 못했어요. 여기서 옵사이드가 나옵니다. 자, 제때 라인으로 복귀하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빠르게 복귀해서 침투를 노렸어야 했는데 아쉬운 장면이네요.
하피냐. 자, 가운데로 찌를까요? 아, 이거 보통 심장이 아닌데요. 태클 제대로 들어갔어요.
버질 반데이크, 레앙, 패스를 끊어냅니다. 스미스, 어려운 상황을 이겨냅니다. 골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소보슬러이. 아, 끊기네요. 아, 양팀 미드필드에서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동료들 많습니다. 결정적인 기회. 열었어요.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아, 정말 흥미로운 승부가 펼쳐집니다. 소보슬러이, 케프렌 튀람, 우도기. 다시 한번 전진합니다. 자, 침착해야 될 텐데요. 잘 전진해 들어갔습니다만 결과를 결국 만들지 못합니다. 통과했어요. 통과합니다. 셸린. 아, 이걸 놓치나요? 무사 시소코, 케프렌 튀람, 레앙. 아하, 공을 뺏기고 말았습니다. 지원해주는 선수가 있습니다. 아주 수준 높은 태클인데요. 자, 뒷공간 열렸습니다. 역습 기회입니다. 아쉽네요. 지금의 역습 기회를 살리지 못합니다. 무사 시소코. 뒷공간을 봤습니다. 레앙을 향하는데요. 키퍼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아, 머리를 정말 잘 갖다 댔는데요. 집중이 필요해요.
라파엘 레앙, 도미니크 소보슬러이, 소보슬러이의 패스 문유를 향합니다. 패스를 받았습니다. 키퍼의 슈퍼 세이브, 그리고 골대도 도왔습니다. 골! 첫 번째 슈팅 골키퍼가 잘 막았습니다만 두 번째는 허용합니다. 아, 집중력이 좋았는데요. 셸린, 레앙, 셸린, 자하! 골키퍼가 이번엔 막아내는군요. 멀티골을 노려봤는데요.
네, 이번에는 경쟁에서 이겼죠. 아, 골키퍼의 동작이 더 빨랐습니다.
몽탄방어로 막아냅니다. 골문을 지켜냅니다. 만들어야죠. 잘 끌었습니다. 기회입니다.
자, 팬들의 응원을 들으면 선수들은 포기할 수가 없죠. 아, 침착하게 기회를 만들고 있어요.
연결됐습니다. 아하, 지금 동료끼리 호흡이 맞지 않았네요. 자, 공간이 보이는데요. 역습 기회, 역습 기회. 시간 거의 다 됐습니다. 마지막 공격이 될지요. 아, 흐름 좋아요. 살려야죠. 골키퍼 확실하게 공 처리합니다. 공 주인이 바뀝니다. 앙투안 그리즈만. 공격 기회 맞고 나옵니다. 수비가 잘 막았습니다만 계속 살아있습니다. 자, 공을 좀 닦고 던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방금 건 정말 좋은 시도였는데요. 지금 골대를 맞추면서 동점 기회가 무산되고 말았습니다.
자, 경기 종료까지 5분 남아있는데, 자, 추가 시간이 얼마나 주어질지는 모르겠네요. 프리킥 기회! 안정적인 세이브죠. 골키퍼 좋습니다.
팬들의 함성이 지금 여기까지 들리거든요. 선수들도 마찬가지로 지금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한 골 뒤지고 있지만 경기 아직 모릅니다. 아쿠냐인데요. 아쿠냐 파고듭니다. 공 따냅니다. 득점 기회 직전 차단입니다. 우도기. 이대로 경기 끝났습니다. 자, 홈팀에게는 악몽 같은 날이 되고 말았네요.
네, 기회를 한두 개만 더 살렸더라도 다른 결과가 나왔을 수 있었거든요. 이제 다음 경기를 기약해야 될 것 같습니다.